In other news now, Wembley Stadium in London will turn pink this summer because Blackpink is poised to perform at the stadium on August fifteenth to become the first ever K-pop girl group to do so. The group's agency Y G Entertainment announced on Thursday that Blackpink will kick off a mega world tour this year, starting in Seoul on July fifth. The tour will run through ten cities, including New York, Paris, Milan, and Tokyo. Now, during their previous Born Pink World Tour, the group set a fresh record by attracting some one point eight million fans.
이곳은 영국의 음악의 심장 웸블리 스타디움입니다. 수많은 음악 팬들에게 이곳은 단순한 공연장을 넘어선 성지입니다. 퀸이 전설적인 라이브를 펼쳤고 비틀즈가 젊음의 함성을 이끌어냈던 곳, 오직 영국 음악계의 가장 위대한 이름들만이 그들의 역사를 새겨넣을 수 있었던 꿈의 무대였습니다. 웸블리의 잔디밭에는 수십 년간 쌓여온 자부심과 명성이 서려 있습니다. 하지만 이천십구 년 웸블리는 새로운 역사를 맞이했습니다. 동양의 한 그룹, 한국의 비티에스가 이곳에 올라 육만 관중을 열광시켰거든요. 그들은 굳건했던 웸블리의 장벽을 처음으로 허물었습니다. 전 세계는 놀라움과 동시에 경이로움을 느꼈죠. 이 놀라운 서막은 또 다른 전설을 위한 소곡이 되었습니다. 지금 이천이십오 년 그 뒤를 이을 새로운 도전자가 웸블리에 발을 디뎠는데요. 바로 블랙핑크였습니다. 사실 그 누구도 블랙핑크가 BTS 다음으로 웸블리 공연을 이렇게 빨리 설 수 있을지 알지 못했을 겁니다. 물론 이전에도 전 세계에서 블랙핑크의 인기는 엄청났어요.
Our next guests are the most popular all-female group in the vast realm of music known as K-pop. Their debut album is titled The Album. Joining us from Seoul, South Korea, Jisoo, Jennie, Lisa, and Rosé, Blackpink. Hello, ladies. Thank you for being with us. Chohangomai Hananju Adayo.
그러나 웸블리 공연, 영국에 상징하는 것을 볼 때 아직 웸블리의 블랙핑크가 무대를 하기에는 시기상조라는 사람들의 이야기가 많았습니다. 그리고 이천이십오 년 웸블리 공연이 확정되었을 때 모두가 기대를 품었어요. 하지만 블랙핑크 또한 긴장을 많이 했을 거예요. 영국 음악의 성지, 그리고 전설적인 이름들이 거쳐간 무대, 바로 그 무대에 K-팝 여성 그룹 최초로 웸블리 무대에서는 블랙핑크는 엄청난 압박감이 있었을 거예요. 한국을 대표하고 전 세계 한국의 멋진 문화를 알리는 대표로서 그들을 영국인들에게 대한민국을 알리기 위하여 열심히 연습하고 또 연습했어요.
그리고 마침내 그날이 찾아왔어요. 웸블리는 온통 핑크빛으로 물들였어요. 퀸의 노래가 아닌 블랙핑크의 음악이 울려 퍼졌고 영국 팬들의 목소리에는 그 어떤 주저함도 없었어요. 멤버들의 이름이 불릴 때마다 웸블리는 뜨겁게 달아올랐습니다. 그들은 런던의 밤을 핑크빛 함성으로 가득 채웠습니다. 그들은 무대 위에서 노래하고 춤췄어요. 하지만 그들의 눈빛은 말하고 있었습니다. 우리가 해냈어라고. 한때 낯선 이방인이었던 그들이 이제 웸블리라는 가장 높은 봉우리에 올라 새로운 역사를 쓰고 있습니다. 그들은 자신들의 이야기를 노래했고 팬들은 그 노래에 맞춰서 목소리를 높였습니다. 웸블리는 더 이상 전설의 무대가 아닌 새로운 전설이 탄생하는 무대가 되었습니다. 영국 최고 신문사인 비비씨는 블랙핑크의 웸블리 입성에 대하여 다음과 같이 기사를 썼습니다. K-팝 밴드 블랙핑크 웸블리 꿈 현실로. 한국 팝밴드 블랙핑크가 웸블리 스타디움에서 두 시간 삼십 분 동안의 격렬한 공연을 펼치며 세계 최고의 걸그룹이라는 입지를 다시 한번 공고히 했습니다. 지수, 제니, 로제, 리사로 구성된 이 사 인조 걸그룹은 마이클 잭슨, 테일러 스위프트, 방탄소년단, 오아시스에 이어 이 행사장의 헤드라이너로 나선 최초의 K-팝 걸그룹이 되었습니다.
그들은 열광적인 후렴구와 깔끔한 안무로 가득한 고조된 세트로 팬들에게 보답했습니다. 리사는 칠만 명의 관객에게 콘서트를 헌정하며 웸블리 스타디움에서 공연하게 되어 정말 영광입니다. 라고 말을 했습니다. 이 모든 것을 가능하게 해주신 여러분 모두에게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정말 멋진 꿈이에요. 이렇게 밴드 동료 제니가 덧붙였습니다. 이 공연은 웸블리 스타디움에서 열리는 두 밤 중 첫 번째 공연으로 전 세계 열여섯 개 도시에서 삼십일 회 공연을 펼치는 밴드의 마지막 투어의 유럽 투어를 마지-, 마무리하는 공연이었습니다. 이 투어에서 이 블랙핑크는 여성 그룹 역사상 최고 수익 투어 기록을 스스로 경신하였습니다. 또 이들은 웸블리 스타디움에서 헤드라이너로 활약하는 두 번째 K-팝 밴드입니다. 블랙핑크의 런던 공연은 레이저빛과 화려한 불꽃놀이 속에서 시작되었으며 세 곳의 세 곡의 팝송이 연달아 연주되었습니다. 관중들이 일어나 박진감 넘치는 비트에 맞춰 반짝이는 응원봉을 흔들자 경기장은 즉시 분홍색으로 물들었습니다. 리사는 블랙핑크 특유의 태도를 책임지며 정말 멋지게 카메라 앞에서 그 무대를 펼쳤습니다. 그들의 무대는 정말 멋졌고 영국인들은 그 무대에 흠뻑 빠졌습니다. 더 나아가 비비씨는 케이팝의 위상이 영국 내 점점 커지면서 영국 음악이 점점 뒤로 밀려나는 것에 대해 걱정도 토로하였습니다. 영국 팝스타 글로벌 베스트셀러 차트에서 탈락. 영국 스타들이 수년간 전 세계를 장악했음에도 불구하고 영국 음악가들은 이십 년 만에 처음으로 그의 베스트셀러 싱글 또는 앨범 톱텐 세계 연간 차트에 진입하지 못하였습니다. 특히 글로벌 음악 산업단체인 아이에프피아이가 발표한 이천이십사 년 목록에는 영국 가수가 한 명도 포함되지 않았습니다. 영국 스타의 감소는 세계적인 현상만이 아닙니다. 최근 순위에도 영국 가수 중 올해 영국에서 가장 인기 있는 싱글 톱텐에 이름을 올린 사람은 단 한 명도 없었습니다. 영국 아티스트들은 한국 팝스타들과 경쟁하고 있고 작년에 전 세계에서 가장 말리, 많이 팔린 앨범 열 장 중 네 장이 한국 보이밴드의 앨범이었습니다.
영국의 한 평론가는 영국 현재 음악 산업의 상황을 이렇게 분석하였습니다. 우리는 K-팝 아티스트들을 봅니다. 예를 들어 블랙핑크는 전 세계에서 가장 크고 가장 많이 듣는 아티스트 중 하나입니다. 우리 영국 아티스트들은 정말 다시 한번 한국 K-팝을 분석해야 하고 더 이상 이러한 음악 상황을 도태돼서는 안 됩니다. 그는 대중음악 공연장이 인재를 키우는 핵심 허브이지만 많은 공연장이 문을 닫아서 영국 스타들이 쓸 공간이 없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웸블리 공연이 끝난 후 많은 언론들이 찬사를 보냈습니다. 더 이상 그들을 일시적인 유행이라고 말하는 사람은 없었습니다. 블랙핑크는 단순히 공연을 성공시킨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들은 영국 음악 팬들에게 케이팝의 무한한 가능성을 보여주었고 웸블리가 오, 가진 오랜 전통에 새로운 색을 입혔습니다. 다음은 웸블리에서 블랙핑크 무대를 보고 감동한 영국 네티즌들의 후기를 보며 마무리하겠습니다. 대한민국의 블랙핑크가 영국에 오다니 나는 무슨 수를 써더라도 갔었어야 했다. 퀸이 공연했던 무대에서 한국 그룹 블랙핑크가 노래하는 걸 보고 눈물을 멈출 수가 없었다. 블랙핑크는 전설을 잇는 것이 아니라 자신들만의 새로운 전설을 시작했어. 케이팝에 관심 없던 내 남자친구가 이제는 블랙핑크가 팬인 블링크가 됐어. 이 마법 같은 일이 웸블리에서 일어났어. 영국인으로서 웸블리에서 핑크빛 물결을 본 것은 평생 잊지 못할 경험이었어. 언어는 달랐지만 그들의 에너지와 그들의 열정을 모두 느꼈어. 우리는 하나가 되었거든.